박수해요. 박수 쳐요. 박수해요. 짝짝꿍. 박수 맞춰서. 짝짝꿍. 박수해요. 짝짝꿍. 박수해요. 짝짝꿍. 짝짝꿍. 박수. 짝짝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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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좋아. 신나지? 짝짝꿍 하니까. 어, 짝짝꿍 혼자 해봐. 엄마 보여줘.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짝짝꿍은. 짝짝꿍. 유나야, 짝짝꿍. 이렇게.
소리 난다 이제.
짝짝꿍 했어. 소리 나니까 더 신나서 하는 것 같아. 잼잼?
잼잼?
잼잼 됐어? 잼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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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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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큰 소리야. 자꾸. 벗겼다.
음.
바람까지. 휘파람도 부를 거야, 유나? 그릇도 안 해. 가글도 하시고 아주 오늘 신나셨어. 목욕하고 나니까 기분 좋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.
어.
어이? 그건 뭐야? 왜 손을 빨아요? 아우, 창피해. 좀 창피하다, 유나야.
끝.